매력적인 뒤태를 원하십니까? 탄탄한 하체를 원하십니까? 하체 근력 강화, 탄탄한 바디라인, hip up 효과까지 한 번에 스쿼트 매직! 앉기만 하세요. 편안하게 앉아있기만 하면 강력한 탄성의 힘으로 그 힘든 스쿼트를 초보자도 손쉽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안 복부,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는 물론 다양한 응용 동작으로 전신을 탄탄하게.
허벅지, 복부, 엉덩이에 힘이 딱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무릎에 무리 없이 정말 편해요. 안 쓰던 근육까지 쫙쫙 당겨져요.
혼자 하기 힘들고 잘못하면 무릎 건강을 해치는 스쿼트. 이제 건강하게 간편하게 스쿼트 매직! 혼자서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비밀은 5도 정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앉아있기만 하면 엉덩이가 내려오는 것을 서포트해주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시켜주며 추진력을 주어 엉덩이를 쉽게 올려줍니다. 키가 큰 분들은 높게, 키가 작은 분들은 낮게, 자유로운 높낮이 조절, 고강도 운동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3단계 강도 조절까지. 나이 들수록 관리하기 힘든 뒤태, 하체 근육, 이제 누구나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여러분의 바디라인이 달라집니다.
스쿼트 매직의 세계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체 근력과 몸매 관리, 이제 스쿼트 매직에 맡기십시오. 엄청난 양의 칼로리 소모는 물론 엉덩이와 허벅지, 복부까지 기막힌 변화가 시작됩니다. 스쿼트의 놀라운 운동 효과는 알고 계시죠? 이제 그 스쿼트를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운동 코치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리를 살짝 벌린 다음 허리를 펴고 앉기만 하면 됩니다. 직접 보시죠. 스쿼트 매직이라면 엉덩이는 물론 허벅지, 특히 나이 들수록 무너지기 쉬운 허벅지 안쪽 근육까지 확실하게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첫째, 쉽고 편하다. 앉기만 하세요. 편안하게 앉아있기만 하면 강력한 탄성의 힘으로 그 힘든 스쿼트를 초보자도 손쉽게. 복부, 허벅지, 엉덩이, 하체 근력 강화는 기본. 나이 들어 처지는 엉덩이는 up 시켜주고 약해지는 허벅지 근육은 탄탄하게. 보기 흉한 뒤태는 20대처럼 섹시하게. 둘째, 과학적이다. 스쿼트 매직은 5도 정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앉아있기만 하면 엉덩이가 내려오는 것을 서포트해주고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시켜주며 추진력을 주어 엉덩이를 쉽게 올려줍니다. 키가 큰 분들은 높게, 키가 작은 분들은 낮게, 키에 맞춰 안전 높이를 조절한 다음 다리를 살짝 벌리고 시선을 앞으로 향한 다음 손을 뻗어 앉아만 주세요. 내 몸에 맞는 3단계 강도 조절. 셋째, 몸이 달라집니다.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안 복부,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는 물론 다양한 응용 동작으로 전신을 탄탄하게. 수많은 분들이 감탄한 스쿼트 매직의 운동 효과.
태어나서 스쿼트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스쿼트 매직으로 하니까 정말 쉽더라고요. 지금까지 해본 운동 중에 최고예요. 전엔 꿈도 꿀 수 없었던 몸매를 갖게 되었고 생활에 자신감도 생겼죠. 이렇게 쉽게 말이죠.
체지방을 태워라, 나이살을 태워라, 근력을 키워라. 여러분의 바디라인이 달라집니다. 스쿼트 매직 본체, 다양한 응용 동작이 수록된 브로슈어, 스쿼트 매직 30일 챌린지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한 달 42,666원. 지금 전화주세요.